네, 안녕하세요. 8월 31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신명기 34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지난 두 달 동안 신명기 함께 따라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끝으로 신명기는 마무리가 되고요. 내일 본문은 스가랴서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신명기 마지막 본문을 어떻게 설교하면 좋을까, 어떻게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신명기에 나오는 모세랑 스가랴서에 나오는 스가랴랑 공통점이 있다는 걸 좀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오늘 함께 이야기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신명기로부터 스가랴서로 바통터치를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스가랴서랑 모세 사이의 공통점을 좀 찾기 위해서 먼저 스가랴서의 배경을 좀 잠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학개서, 스가랴서, 말라기서라고 하는 그 구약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성경들이 사실은 다 같은 배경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학개서와 스가랴서는 거의 같은 장면에서 벌어졌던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떤 장면에서 벌어진 일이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로부터 침공을 받아서 멸망을 당하고 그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오게 됩니다. 그 기간이 무려 70년이 이어지는데요. 후일이 지나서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가 바벨론을 침공해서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이 페르시아는 자신의 식민지 국가들에게 굉장히 유순한 정책을 펼치는데요. 너네들 너네 나라로 돌아가도 괜찮아. 가서 성전이든 성벽이든 마음대로 지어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일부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성전과 성벽을 열심히 짓게 되고요. 열심히 짓다가 힘들어서 지쳤을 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동기부여 시켜줬던 인물들이 학개라는 예언자와 스가랴라고 하는 예언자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내일부터 함께 보게 될 스가랴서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이 스가랴랑 모세 사이에 공통점들이 굉장히 있습니다. 일단 방금 배경에서 들으셔서 알겠지만 일단 배경 자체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모세라는 인물도 이집트의 포로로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서 우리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봅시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잘 한번 살아봅시다 라고 했던 내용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다녔던 내용들이 저희가 계속해서 함께 읽었던 신명기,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출애굽기, 민수기, 레위기 이런 내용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스가랴서도 마찬가지죠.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백성답게 잘 살아봅시다. 성전도 짓고 하나님의 뜻을 잘 지켜가면서 살아가 봅시다. 율법대로 잘 한번 살아봅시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스가랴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란 말이죠. 이 모세랑 스가랴라고 하는 인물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긍정적인 공통점인데요. 부정적인 공통점도 있습니다. 그 무엇이냐면 모세도 스가랴도 자신들이 꿈꿨고 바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름답고 휘황찬란한 태평성대 하나님의 나라를 건국하는 모습을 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신명기 34장만 해도 그렇죠. 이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고 바랬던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으로 건너가기 직전인데 그걸 건너가지 못하고 목숨을 달리하는 것으로 신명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토록 평생토록 바랬던 그 모습, 하나님의 나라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멋지게 꾸려낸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스가랴도 마찬가지입니다. 스가랴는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설파했고 하나님의 율법과 정신을 열심히 가르쳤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지켜서 아름답게 성취해냈을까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스가랴서 다음에 나오는 말라기서는 구약성경의 마지막 책이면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장 최악으로 평가하는 책 중에 한 권입니다. 율법의 정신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의 뜻과 질서와 사랑은 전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말라기서입니다. 스가랴가 열심히 가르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도 지키지 않았죠. 심지어 모세도 그렇고 스가랴도 그렇고 그런 얘기들을 직접 합니다. 내가 이렇게 가르쳤지만 너네 그렇게 안 살 거잖아. 못 지킬 거잖아. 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자신들의 어떤 비관적인 운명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통점은 모세와 스가랴 모두 그 최후가, 그 인생의 말미가 좀 초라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34장의 6절만 봐도 모세가 죽고 무덤이 세워졌는데 그 무덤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표현합니다. 적어도 모세 정도 되는 인물이면 무덤도 막 휘황찬란하게 우리나라 무령왕릉처럼 막 지어놓고 매년 거기서 전 백성이 전 국민이 막 제사에도 과언이 아닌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초라하게 묻혀버렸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족의 영적 지도자로서 열심히 회개를 촉구했던 인물이지만 정작 성경에서는 그가 어떻게 인생을 마무리했는지 적혀 있지조차 않습니다. 아주 초라하게 삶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모세도 스가랴도 같은 공통점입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뜻과 질서와 율법과 사랑을 가르쳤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얘기를 듣고 그닥 변하지 않았고 그 인생의 마무리는 아주 초라하게 끝나버렸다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세와 스가랴랑 아주 비슷한 길을 걸었던 인물이 한 분 더 계십니다. 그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여러분에게 책을 한 권 소개하고자 하는데 상처 입은 암, 이제 아에다 리을 미음 지식 할 때 그 암입니다. 상처 입은 암이라고 하는 책이 불과 며칠 전에 출판이 됐는데요. 원래는 이제 90년대에 있었던 책인데 우리나라로 번역된 게 이제 최근에 번역된 책입니다. 로완 윌리엄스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인데 아주 아주 좋은 책이니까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그 책의 일부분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생활하셨던 그때 당시 사람들의 눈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아주 초라한 인물이었다라고 표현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심지어 뭐라고까지 표현하냐면 예수는 그들의 눈에 그저 한낱 가십거리 혹은 술안주에 불과한 인물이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저 아주 자극적으로 사람들에게 말을 해서 좀 들썩들썩하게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모습이, 그의 실체가 드러나서 처형당했던 인물, 근데 그를 따랐던 사이비 광신도 같았던 사람들이 나중에 그가 부활했다고 하는 허무맹랑한 얘기까지 하더라 라고 하는 아주 평가절하된 초라한 인물이라고 그 책에서는 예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때 당시 사람들의 눈에 의하면 예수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리면, 여러분이 보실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초라한 마무리가 된 인물이라고 보이시나요? 보이십니까? 네, 그렇지 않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기독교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바라보는 예수는 어떤 인물일까요? 아, 내 삶이 열심히 애를 썼으면 뭐하나, 열심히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썼으면 뭐하나, 내 눈에 보이는 모습과 환경은 이렇게 초라한데, 내 마무리는 이렇게 허무맹랑한데, 아, 내 삶은 별로야, 좌절이야, 절망이야, 이렇게 살았던 인물로 저희는 바라보지 않죠. 저희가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는 비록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일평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으나 그 끝이 아주 절망이고 초라해 보이고 속상해 보이는 십자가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기꺼이 지는 어떤 의도가 있었던 인물이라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생각해 보자면 십자가를 질 정도로 현재 모습은 무가치해 보일지라도 그 너머에 있는 무언가에 훨씬 더 큰 가치를 뒀던 인물이라고 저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저와 여러분이죠. 저와 여러분을 매우 매우 큰 가치로 바라보셨기 때문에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던 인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모습은 예수님 눈앞에 보이는 각 인물들이 다 얼마나 말도 안 듣고 12제자만 해도 다 도망가고, 그리고 예수께서 영적인 눈을 떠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본다고 쳐도 얼마나 초라하고 부족해 보이는 모습들입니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눈앞에 보였던 사람들, 그리고 영적인 눈을 떠서 바라보았던 저와 여러분을 훨씬 더 가치롭게 여기셔서 기꺼이 십자가를 졌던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을 표현할 때 무엇이라 표현하셨냐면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 같아서 내 모든 걸 바쳐서라도 갖고 싶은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것은 달리 말하면 저희를 표현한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를 통해서 이 땅에 보여주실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가치로울지, 당장 눈앞에 보이는 모습은 초라하고 부족할지라도 그 속에 숨겨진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를 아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품으셨던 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와 스가랴도 마찬가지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당장 눈앞에 보이는 모습은 얼마나 초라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말 안 듣죠. 된 것도 없죠. 내 삶을 봐도 내가 평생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애는 썼으나 당장 눈앞에 주어진 내 인생의 말년에 찾아온 건 빈 무덤, 아무 이름도 없는 무덤, 구석진 곳에 초라한 곳에 있는 것, 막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모세와 스가랴가 그렇게 절망하며 삶을 마무리했을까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만 봐도 7절에 모세는 120세에 죽었는데 눈도 반짝이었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대요. 그럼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왜 지금 죽어야 되지? 저 앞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이 있는데 저기 건너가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모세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 땅에 보여주셨던 가치, 내가 지금 희생함으로써 이 땅에 펼쳐질 그 숭고한 가치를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스가랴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심히 설교하고 수많은 환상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가랴는 아마 절망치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너머의 가치에 더 큰 마음을 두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눈앞에 펼쳐진 상황들, 여러분 당장 뉴스만 들어가 봐도 얼마나 속상한 뉴스들이 쏟아집니까? 서로가 서로를 찍어 누르고 온갖 거짓 뉴스, 가짜 뉴스, 정치권을 보면 여당이든 야당이든 할 것 없이 다 우리를 속상하게 하고 온갖 묻지마 범죄들, 사기들, 막 말할 것도 없이 속상한 그런 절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 눈앞에 있습니다. 꼭 이렇게 멀리서만 찾아야 되나요? 당장 여러분의 삶만 봐도 그렇지 않나요? 자녀 문제, 부모 문제, 재정 문제, 어떤 명예 문제, 커리어 문제, 자존심 문제, 수많은 것들이 나를 절망 가운데 빠져들게 하기에 아주 충분한 것들입니다. 모세처럼, 스가랴처럼, 예수처럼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다운 가치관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께서 어디에 가치를 뒀는지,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는지를 알고 그것을 쫓는 삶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어디에 가치를 두는지를 알고 그걸 쫓는 삶이 바로 그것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절망적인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의 가치를 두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서 그것을 향한 가치를 놓지 않았고 그것에 그 가치를 두었기 때문에 자신의 온 삶을 바칠 수 있었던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의 삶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그런 가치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게 가치로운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을 바칠 정도로 가치로웠던 인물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이기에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사랑이라는 것에 가치를 두지 않는 온갖 실리와 효율과 어떤 이득에만 가치를 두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사랑의 가치를 둘 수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가치를 둘 수 있는 인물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함께 저희는 모세의 인생의 마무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쩌면 그 초라해 보이는 무덤은 사실은 그렇게 초라하지 않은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렇게 삶을 마무리했기 때문입니다. 당장 초라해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무언가, 그 너머에 있는 가치에 자신의 인생을 바치셨던 인물들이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9월부터 함께 보게 될 스가랴서 뒤에는 무슨 말씀이 나오냐? 히브리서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히브리서에는 모세를 아주 잘 평가해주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인데요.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믿음으로 모세는 이집트를 떠났으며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이는 듯이 바라보며 꿋꿋이 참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삶을 한 줄로 요약해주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동시에 저희가 따라야 할 어떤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삶도 보이지 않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건 절망이고 속상함이고 안타까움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이는 듯이 바라보며 꿋꿋이 참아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너머에 어떠한 가치가 있을 것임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눈앞이 캄캄해 보이는 이 절망적인 세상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고 꿋꿋이 참아가며 사랑을 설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